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여섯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레어로우 관점에서 각 키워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제 인트로를 해주고, 이제 refurb는 레어로우에게 어떤 의미인지.
일단 저희 refurb에 대해서는 저희가 본질에 집중하다라는 어떤 재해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철제 가구는 굉장히 내구성도 강하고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외관이 조금 흠집이 있다고 해서 제 기능을 다하지 않, 못하는 가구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은 상품성이라는 걸 판단을 할 때 주로 외관에 뭐 스크래치가 있다든지 뭐 색이 벗겨졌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불량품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것들을 보통 폐기하거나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조금 더 본질에 집중을 해서 제 기능을 다할 수 있다면 외관에 문제가 있다고 해도 버리지 않는다.
음. 음.
그것들을 오히려 합리적인 가격으로 재상품화해서 고객들에게 경험을 더 선사한다.
음.
이런 이제 원칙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루나님께서 앉아 계신 이 의자부터 해서 이 세 가지 의자까지 총 네 개가 다 refurb 제품이에요.
아. 아, 어, 전혀 모르겠는데요?
네, 저희가 그래서 이천십육 년부터 레어 마켓이라고 해서 팩토리 세일 겸 refurb 세일을 같이 진행을 매년 해오고 있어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내년에도 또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네, 기대를 해주셔서.
저번 주말에도 했잖아요, 여기서, 그쵸?
맞아요. 저희가 이제 수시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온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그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신세계백화점의 컨텐츠 전략팀 이형기 네, 팀장님 네, 오셨고요.
예, 예, 이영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롤리데이의 롤님 오셨고요. 그 다음에 식스티세컨즈의 김한정 디렉터님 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신세계 백화점에서 컨텐츠 전략팀을 담당하고 있는 이영기라고 하고요. 근데 이제 신세계 백화점이 refurb랑 무슨 상관이 있지에 대해서는 근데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좀 그런 얘기들을 좀 해드리고 싶었고, 어, 자세한 건 이따가 하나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저는 행복을 파는 브랜드 오롤리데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그쪽에서 이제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뭐 제가 그래도 강연을 여기저기 많이 다니는데 처음으로 이 REFurb 주제로 이야기하는 건 오늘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오.
근데 막상 준비해보니까 할 얘기가 많더라고요.
역시.
그래서 네, 나요?
어, 네. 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스티 세컨즈라고 하는 매트리스 브랜드 있고요. 보통 저희가 매트리스를 중심으로 이제 잠이나 쉼의 도구를 소개하고 만들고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는 회사입니다. 저는 브랜드 디렉터 맡고 있는 김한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사실 오늘의 여섯 가지 키워드 중에 refurb가 가장 소비자랑 가까울 것 같아요. 신세계백화점은 그러니까 백화점이라는 어떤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그 저희는 언프리티 프레쉬라는 이제 그 과일과 야채 refurb 행사를 좀 기획을 했고요. 사실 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신선식품팀에서는 이제 축산과 농산과 수산을 이제 그 직매입을 하거든요. 유일하게 이 신선식품은 저희가 직매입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재고 부담을 저희가 가져가는 게 그 큰 차이가 있어요.
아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어떻게든 이제 떨어내야 되는 그런 게 있고, 그, 그 refurb, 그러니까 좀 외관상 이렇게 좀 안 좋은 그런 것들을 착한 과일이라던가 착한 야채 이런 행사로 해서 많이 팔았었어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격을 되게 많이 꺾어서, 아, 그러니까 업계용어로 이제 꺾는다고 하는데 <laughs> 예, 다 아시죠? 예. 업계 확 꺾습니다. 확 꺾, 꺾으면 사람들이 많이 사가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제 왜 기획을 했냐면, 어차피 refurb 과일 행사는 항상 했었고 저희가 유월달 이거를 진행함에 있어서 이거를 단순하게 좀 가격 소구로만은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백화점은 그래도 프리미엄한 것들을 파는 이제 그 리-, 유통업자인데, 이걸 우리가 너무 가격 소구로만 하면 마트랑 다를 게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좀 그거에 대한 좀 질문을 좀 원, 그 근본적으로 하고 싶었고, 그거를 좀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이런 좀 못난이 과일이 프리미엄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인식에 한번 좀 챌린지를 해보자 라고 해서 챌린지를 하는데, 그거를 조금은 이렇게 좀 당당하고 귀엽게 풀어보고 싶었어요.
음.
저희가 이제 이 refurb 행사를 하면서 중요했던 부분은 뭐냐면 맛은 똑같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여기 이 네 가지 기준 중에 신선도랑 당도 위에 두 개는 맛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크기와 외관은 이제 비주얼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비주얼적인 부분은 포기를 하더라도 우리가 맛에 대한 부분은 이제 타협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얘기해주고 싶어서 이거를 좀 인포그래픽 형태로 좀 보여줘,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저희가 좀 숫자로 좀 데이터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 팔면은 몇 킬로그램이야 라는 걸 좀 해서 저희 이걸 다 팔면은 만 천삼백 킬로그램이었거든요.
음. 와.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우리가 완판할 경우에는 절감한 탄소량이 만 팔천육백사십오 킬로그램이고, 이거를 환경부 자료 참고를 해서 저희가 이제 나무를 그럼 몇 그루 심는 효과인지를 저희가 해봤을 때 그럼 이천팔백이십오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가 있다.
음.
와.
와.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고객들이 그러면은 내가 이 못난이 과일을 사는 그 행위는 단순히 내가 가격 소구에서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지구를 구하는 그런 되게 바람직한 소비를 했다라는 그 인식이 변화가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좀 감성에 호고, 호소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 저희가 이런 거를 먹으면은 뭐 지구가 더 좋아지고요, 막, 막 이러고 싶진 않았고 그냥 숫자로 그냥 딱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신이 하, 소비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거 다 사면 이천팔백이십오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가 있다.
음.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뭐 버려진 농산물이 우리가 이제 국내 연간 채소 과일 생산량 삼십 퍼센트가 버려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많다.
네, 너무 많, 너무 많이 버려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하고 싶었다라는 거가 있었고, 저희가 하고 싶었던 말씀이 이게 이제 왼쪽에 이게 좀 잘 안 보이시는데, 예, 아웃플레이즈 저희 이제 그 첫 번째 세션에 나오셨던 이제 장민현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서 좀 지속 가능한 미식을 추구하는 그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고, 근데 오른쪽에 이제 아웃플래닛에다가 좀 저희가 요청해서 레시피를 좀 만들었어요.
어, 아워플래닛. 네, 아까 나왔던. 음.
그 레시피를 만들었던 이유는 요리를 해서 먹으면 못생겨도 똑같다라는 그 메시지를 되게 주고 싶었어요, 저희는.
아.
오롤리데이도 사실은 refurb 보다 보니까 은근히 네, 많았고.
많죠. 네, 일단 사실 저희는 아직도 물류가 저희가 그 제품이 구백 가지인데 아직도 물류가 내재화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런 저희 검수에서 탈락된 제품들을 정리해주지 않으면 사실 이게 다 비용이거든요.
음.
비용이고 그러다가 이제 B급 마켓을 주기적으로 한 번씩 했었는데요.
음.
근데 아예 이거를 약간 브랜딩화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저희 캐릭터가 못난이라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 못난이여도 괜찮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못난이여도 괜찮아라는 아예 그 B급을 그리고 season off 상품을 취급하는 마켓을 브랜딩하게 되었고, 일단은 이 못난이여도 괜찮아를 하면 사실 저희 공장 원가보다 싸게 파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하는 이유는 일단 그렇게 한 번이 B급을 구매했던 분들은 어, 여기 이게 문제가 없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아.
음, 음,
언프리티 과일을 샀던 분들은 그거를 또 사는 것처럼 또 구매를 계속
음,
어.
원하세요. 근데 이제 무엇이 좋냐라고 하면 고객 입장에서는 괜찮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해서 좋고 그걸로 이제 막 선물도 주고 이러니까 되게 그런 부분도 좋고, 저희 입장에서는 재고가 이렇게 되고, 그리고 또 뜻밖의 효과가 있는데 저희가 B급을 사도 너무 품질이 좋으니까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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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A급에 대한 신뢰가 더 올라가요.
어.
그래서
아.
음,
브랜드에 대한 그런 호감도가 훨씬 더
어.
음,
올라간다라는 것들이 좀 좋은 효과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못난이지만 괜찮아라는 B급 온라인을 하고 나서 두 번째로 연달아서 했던 게 행복 나눠드림이었는데, 이왕이면 판매도 좋지만 좀 이거는 누군가의 꿈이나 이런 거랑 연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차라리 후원을 하는 쪽으로 하자 해가지고 제가 사실 그 고등학교 때 집안 환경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미술학원 선생님 도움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제가 공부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술학원의 선생님한테 유-, 지금 학생 몇 명이냐 해가지고 이백 명이 있다고 해서 이백 명이 쓸 수 있는 문구를 다 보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의 작은 나눔으로 누군가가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다면 어떤 단체여도 상관이 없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연들이 왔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사진은 첨부하지 않았지만 뭐 장애인 단체라던가 아니면은 뭐 노인 복지회관이라던가 그리고 학교 그리고 그냥 진짜 작은 회사 이런 데에서 엄청 연락이 와서 저희가 진짜 무료로 다 나눠드렸는데 그거에 후기가 엄청 감사했다고 다 와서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뭐 팔았으면 B급으로도 팔았으면 매출이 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좀 더 든든한 마음이 들었던 행사였고, 이거는 매년 이렇게 못난이지만 괜찮아랑 행복 나눠드리면 매년 할 수 있, 해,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되게 어, 봉사적인 부분이 있어요. 어, 그냥 버리는 게 제일 쉬운데 어, 뭐 돈을 다 떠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수익적인 면은 또 아닌 거잖아요, 플러스가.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것에 약간, 어, 한 스무 배의 <laughs> 어떤 봉사 정신을 가지고 <laughs> 어, 되게 이제 어떤 그 난이도가 높은 이제 그런 refurb 프로젝트를 하고 계신데 식스티의 그 리 육십인가요? 네. 그 프로젝트를 또 어떤 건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음, 저희가 <clears throat> 매트리스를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불량률 자체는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이 상품을 하나 사는 데 있어서 가격대도 막 한 백만 원 가까이 하고, 그리고 한번 사시면은 뭐 한 진짜 십 년 뭐 이렇게 쓰시니까 엄청 신중하게 구매를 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되게 작은 실수 하나도 굉장히 예민하게 보세요. 그 만족도 면에서 저희가 이제 좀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 불량률 자체가 높지는 않다.
음.
그리고 이제 대부분 다 걸러진다. 인데 제일 어렵다고 생각되는 지점이 뭐였었냐면 제품은 이상이 없어요. 충분히 상담을 받으시고 그러고 이제 선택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집에 가서 잤는데 안 맞는 케이스들이 있는 거예요. 허리가 좀 아파. 어, 생각보다 좀 딱딱해. 생각보다 좀 뭐 이렇게 푹신해. 이런 걸로 내가 잠이 좀 불편해. 이런 이제 피드백을 받는데 이분이 어쨌든 저희 제품을 만나서 되게 잘 자고 편안하게 자게 하는 거에 저희 <laughs> 목표인데 불편하게 주무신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힘든 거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했냐면 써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맞으면 육십 일 내에 이거를 교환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좀 만들고 있어요. 근데 되게 마음이 아픈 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예를 들어 레어로우라던가 아니면은 정말 이런 가구 같은 경우는 여기 흠집 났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거를 뭐, 뭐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잖아요. 어떤 심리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근데 매트리스는 같은 가구 계열이지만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게 어, 패션으로 치면 약간 속옷 같은 거예요.
음. 그치.
어,
음,
음.
맨투맨이나 이런 거는 반품된 제품 refurb 하면은 완전 너무 thank you지.
음, 음,
근데 약간 속옷이야. <laughs> 근데 refurb 돼.
음. <laughs> 어.
음,
너무 찝찝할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입어봤을까? 막 이런 거를 고민하는 거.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걸 굉장히 철저하게 폐기를 했어요.
음.
아,
다 저렇게 분리해가지고. 근데 아시겠지만 매트리스 정말 크거든요. 이따만 하거든요.
음,
저거 버려놓으면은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저게 어딘가에서 쓰레기 산이 되어 있을 테니까. 그러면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나 이제 폐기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저거를 좀 분리수거를 해주실 수 없을까요? 그러면은 그 복잡한 프로세스를 다 역순으로 이거를 해체를 해야지 겨우 스프링 정도
아,
음.
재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 볼 때마다 어떤 그 생산자로서 이거를 버리는 거에 대한 죄책감이 너무 커서 그러면 한번 생각을 좀 바꿔보자. 우리가 이거를 버려지지 않고 조금 더 이 아이가 한번 만들어지면 진짜 최소한 십 년을 쓸 수 있는 상품인데 이 상품의 어떤 리터치를 해서 진짜 원래 십 년 쓸 수 있는 아이로 좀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회수된 것들을 일차적으로 선별을 해요. 이게 아, 이거는 폐기해야겠다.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한 이십 일 썼는데 My God!
어, 어머.
막 이런 상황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과감하게 버려져야 되고, 오며 가며 먼지가 좀 묻었다던가 아니면은 뭐 커버를 씌웠는데 그 커버 자국이 좀 생겼다던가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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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뭐 이런 정도면은 뭐 아니면 보풀 자국이 좀 살짝 생겼다던가 이런 정도면 얼마든지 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used 형태로 가고요.
음.
그리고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바깥에서 봤을 때는 멀쩡한데 얘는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아.
어.
음.
그래서 한번 뜯어봐가지고 내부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recovering 해서 이제 새롭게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해서 renewed라고 이제 해요.
음.
그래서 그거를 다시 검품하고 재생해서 판매하는 이런 프로세스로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일반 고객 입장에서는 불안한 요소들이 생겨요.
그쵸.
어, 그러면 새 거랑 섞이면 어떡해? 니네가 이거 새 거라고 하고 나한테 저렇게 recovering 된 거 팔면 어떡해?
음.
음.
아.
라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어, 별도의 장치들을 막 또 합니다.
어허.
그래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리육십 도장을 이제 원래 이게 품질 표시 라벨을 붙이잖아요.
아.
음.
그러면 거기에 이제 언제 생산됐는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바꾸지 않고 이제 얘는 리육십 제품이야 라고 이제 별도로 하고 이제 소독을 하고 저기에 또 라벨을 <laughs> 붙여가지고 또 배송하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또 막 한 번 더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매출은 사실 크지는 않은데 저희도 계속 이거를 지속 가능하게 하려고 하면은 외부로 떠드는 걸 해야지 우리가 어떻게든 이렇게 울면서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
음. 음.
솔직히 말하면 너무 힘들어서 계속 해야 되나에 대한 고민을 하지만
그렇죠. 맞아요.
음.
그래도 이제 밖으로 떠들어 놔야 이제 책임감이 또 생기니까 이제 기부를 또 일부 하는 것들로 <clears throat> 저렇게 하고 있어요.
어, 우와.
음.
음.
어. 아니 근데 아까 롤링님도 얘기했지만 그 못난이지만 괜찮아? 라는 그런 그러니까 브랜딩인 거고 마케팅인 거지만 그러니까 그냥 B급으로 팔아도 되는 거를 어쨌든 이제 이야기를 잘
음.
음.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에 대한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사실 없으면 아무리 가격 할인해준다고 해도 이게 뭐 매트리스 뭐 이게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런 것들을 되게 브랜딩을 통해서 이렇게 하고
맞아. 음. 음. 음.
음.
계신 것 같아서 어, 되게 이렇게 잘 순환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